강원도가 좋다배 궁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65세를 기준으로 올드팀과 영팀으로 나뉘었는데요. 팀당 7명의 선수가 출전합니다.
어떻게 자신 있으십니까, 막내분?
네.
<laughs> 아유, 간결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살짝 지금 올드팀을 살짝 약간 무시하는 눈빛, 표정, 내가 이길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인데.
티는 안 나요?
<laughs> 어떻다고요?
합니다. 나이를 까다도 까겠습니다.
아, 나이로 너희를 눌러버리겠다. 올드팀의 저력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영팀은 강원도민체전에 출전할 선수들로 꾸려졌는데요.
지금 보니까는 어떻게 쓰신 건가요? 어떤 규칙으로?
지금 0팀 아까 선다로 가위바위보에서 이겨서 선다를 쓰고 그다음에 0팀이 이제 2번을 쏘게 됩니다.
네. 올드팀 다음에 영팀, 올드팀, 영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서셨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순서대로 한 발씩 총 5회 발사해 점수를 합산합니다.
올드팀 1번 김진현님 발사하십시오. 예. 맞았습니다.
맞았나요?
예.
와.
선두에서 맞으면은 다음 선수 1번이 부담감을 안고 쏘기 때문에 실수할 가능성도 있죠.
그렇죠.
영팀의 궁도 9단 홍성만 선수 차례.
관중.
와, 또 맞았어요. 역시 9단.
다음.
사실 선수들에겐 촬영팀이 하나의 변수였는데요. 하지만 놀라운 집중력으로 계속 과녁을 맞춰나갑니다.
이건 뭐 정말 살 떨리는 경기 아닙니까?
예.
어느 하나 실수하지 않습니다. 누구 하나.
마지막 순번인 영팀의 막내 김성현 선수. 고요하던 궁도장이 갑자기 웃음소리로 가득 찹니다.
왜 이렇게 박장대소 하시는 거죠? 야, 앞에서, 아니, 뒤에서 안 보여가지고.
2번으로 써야 되는데 3번으로 써.
모두 2번 과녁을 맞추기로 했는데 엉뚱하게 3번 과녁을 맞힌 겁니다.
2번을 쏘는 룰을 잊으신 건 아니시죠?
깜빡했어요.
카메라 분량 딸라고 저리는 거 아니야?
지금 뒤에서 저 회장님께서 그러는데 이 제대로 궁도를 하려면 네 가지가 필요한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마인드 컨트롤이다, 집중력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너무 놓치신 거 아닌가요?
예. 이기려고 생각하다 보니
아, 이기려고 생각하다 보니 근데 잘못해서 3번을 주시했다.
과녁만 계속 주시하다 보니까 예. 예, 예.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네.
예, 예, 정신 똑대기 잡고 두 번째 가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맞은 걸 안 해줘요?
안 해줍니다. 안 해드립니다. 예, 맞은 걸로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룰은 룰이니까요. 예.
다들 실력이 쟁쟁하다 보니 작은 실수가 아쉬운 상황. 그런데
아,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떨리는 순간 집중했습니다. 날아갑니다.
아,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꼭 바로 옆에 떨어졌거든요.
바람 탓인지 집중력 탓인지 영팀의 실수가 이어지는데요.
이에 반해 올드팀은 계속 선전하는 중.
야, 명중입니다. 꼈다 놓기만 하면
관중이 맞습니다.
아, 야, 지금. 아, 맞습니다. 아, 예. 아, 우리 귀요미 선수. 네, 이 정도야. 야. 올드팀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뭐야?
역시 금메달 딴 팀이 틀려. <laughs> 이거 고속 쳐가지고 딴 거 아니에요.
아, 실력으로 딴 거다. 그렇죠. 아니, 너무 놀라운 게 우리 올드팀에서 또 신궁이 두 분이나 나오셨어요. 신예린 궁사. 5발 중에 5발을 다 맞추신 분이 두 분이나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야.
와. 대단하시지 않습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